남녀 관계는 대화가 잘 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이성적인 찌릿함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맥주 마시다가 아니 근데 우리 되게 대화 잘 통하는 것 같으니까 손잡아 볼래? 제가 이랬어요. 안녕하세요. 인생은 실전이야. 실전 앞에서 쫄지 말자. 형사사건의 모든 걸 시원하게 알려주는 실전 변호사 김혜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어떤 컨텐츠를 보면서 변호사로서의 시각을 조금 얘기해드리는 리얼 변호사 시간인데요. 사실 그 전에 약간 법정 드라마 이런 거 본다거나 해가지고 변호사로서 이거는 어떻게 보는지, 실제 법정에서는 어떤지, 변호사라는 직업이랑 관련된 컨텐츠를 봤었다면 오늘은 제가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는 프로를 그냥 보려고 합니다. 이번 그 나는솔로 28기 같은 경우가 돌싱 분들이 나오잖아요. 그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리얼 다큐, 인간 군상을 다루는 그런 예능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갖고 굉장히 좋아하는 프로기 때문에 오늘 조금 더 리얼한 반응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느려서.
네.
이 두 분 몇 살 차이죠?
근데 윷놀이 때 까부는 모습 보고 이제 <laughs> 유준이가
뭔가 옷차림 때문인지 나이 차이가 더 많이 나 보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이 옷차림 하니까 생각나는 게 저도 이제 남편이랑 제가 연상이거든요. 남편이 맨날 뭐 맨투맨, 후드티 막 이런 거 입고 그렇게 다녔었고, 저는 이제 보통 정장을 입으니까 강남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데이트를 하면은 저는 막 이렇게 <laughs> 정장 입고 있고 남편은 안 그래도 저보다 어린데 막 맨투맨 입고 후드티 입고 이러니까 되게 대학생 같은 느낌이니까 둘이서 같이 데이트를 하면 나이 차이가 더 많이 나 보이는 거예요. 옷차림 때문도 막 그렇고. 그래서 지금 저 두 분의 <laughs> 옷차림을 보니까 저희 데이트할 때가 되게 떠오르네요.
약간 이제 트러블이 있을 때 상대방이랑 좀 어떤 식으로 좀 해결하시는 스타일이에요?
바로 그 즉시 해결하려고 하는 거를 좀 힘들어해요.
네.
근데 저게 진짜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싸울 때 어떻게 하느냐, 이게 진짜 이혼 사유 중에 흔히 얘기하는 게 성격 차이잖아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성격 차이의 근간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갈등 상황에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, 이게 방법이 좀 비슷해야지. 물론 갈등 상황이 생기는 상황 자체도 없으면 좋겠지만 이 부부가 살면서 갈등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. 근데 그런 싸움이나 갈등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그걸 어떻게 해결하는지, 이게 되게 성격 차이의 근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지금 여기서 이 두 분처럼 좀 감정이 고조됐을 때는 시간이 좀 필요한 사람들이 있고, 그러면은 좀 서로 놔뒀다가 나중에 좀 냉정했을 때 만나가지고 이거를 착착착착 정리를 하면서 해결을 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, 저 같은 경우에는 싸움이 있으면 그거를 하루 넘기면 안 되거든요. 그날 다 해결을 해야 돼요. <laughs> 그게 맞으면 아무리 많이 싸워도 그게 또 잘 봉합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얘기들은 반드시 사실 소개팅하거나 이럴 때 한 번쯤 얘기를 해봐야 되는 것 같다.
그 직업적으로 싸울 때 약간 이용하는 거 있으세요? <laughs>
근데 직업적으로 막 이용한다기보다는 저는 그냥 되게 평범하게 말했다고 생각하는데 제 남편이 <laughs> 싸우다가 아니 뭐 지금 나랑 무슨 증거 싸움 하는 거 아니잖아. 왜 이렇게 변호사처럼 말해? 이럴 때가 있기는 해요. 근데 그 변호사처럼 말한다는 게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저는 평상시에 늘 그렇게 말하니까. 그래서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제가 싸울 때에도 뭐 첫째, 둘째, 셋째 막 이러면서 정리를 이렇게 딱딱딱딱 해가지고 따지는 편이라서 말하는 툴을 뭐라고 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 내용보다는. 그래서 너무 지금 일할 때처럼 얘기한다 이럴 때가 간혹 있더라고요. 저는 그리고 특히나 기억력이 되게 좋은 편이라서 뭐 남편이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하면 아니야 너 그거 한 6개월 전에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었어 막 이러면서 남편이 계속 우기면은 카톡 다시 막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고 아니 봐봐 네가 이때 이랬고 나는 이렇게 말했었다니까 막 이러면서 이거를 다 제시하는 편이에요. 그러면 남편은 항상 마지막에 뭐로 끝나냐면 야 너 잘났다 이러고 끝나요. 그리고 항상 제가 이기곤 합니다. 저를 이길 순 없죠, 남편.
그렇게 답변들이 없었고.
아, 그리고 이런 거는 되게 그 돌싱 자녀 있는 분들이 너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잖아요. 저는 남편이 맨날 얘기하는 게 제가 자기를 꼬셨다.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긴 <laughs> 하거든요. 왜냐면은 저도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거의 flirting 폭격기예요. 그래가지고 남편 처음 만났을 때, 그러니까 저희도 소개팅으로 이제 만났는데 저희가 진짜 캐주얼하게 만났거든요. 그 소개팅 첫 번째면은 보통 막 파스타 먹고 뭐 스테이크 썰고 막 이러잖아요. 원래 만나기로 했던 날짜보다 그냥 오늘 보실래요? 이렇게 돼가지고, 왜냐면 저는 교대에서 일하고 남편 직장은 역삼이니까 이게 가까우니까 그냥 강남역에서 치맥하실래요? 이래가지고 치킨 맥주 마시는 게 맨 첫 번째 만남이었거든요. 그래서 막 그때 대화를 하는데 되게 대화가 잘 통하는 거예요. 근데 사실 그 남녀 관계는 대화가 잘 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이성적인 찌릿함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맥주 마시다가 우리 되게 대화 잘 통하는 것 같으니까 손잡아 볼래? 제가 이랬어요. <laughs> 그래서 남편이 거기에서 이제 뻑이 가가지고 <laughs> 거기서 그러고 두 번째 만남하고 세 번째 만남 때 사귀자 남편이 이래가지고 그렇게 사귀고 저희는 결혼을 그냥 순탄하게 그렇게 쫙 했죠. 네. 그래서 어쨌든 제가 결정적인 멘트를 했던 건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귀여웠으니까 그때는. <laughs>
잠깐만.
미치겠네. 아예 마시면 안 되는 거면
아니, 근데 조금씩 마시는 거 괜찮거든요.
근데 영숙님 간호사잖아요. 본인 몸 상태를 모르나?
너무 마신 것 같아요.
그걸 내가 원샷 하라고.
아니 거기에다가 좀 아까 자기 암 세 군데에서 있었다는 얘기까지 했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저거는 더 사람이 안절부절할 수밖에 없지. 일단 병원 가가지고 확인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저 같아도 좀 들 것 같은데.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저는 결혼하거나 뭔가 long relationship을 할 때에는 술 먹는 이것도 저는 되게 비슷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막 밥 먹다가도 반주로 즐기는 거 너무 좋아하고 이러는데 술을 아예 못 먹는 사람이랑 만나면은 예를 들어서 감자탕을 이렇게 딱 먹으러 갔는데 원래 술을 좀 즐기는 사람들은 당연히 거기다 소주를 시켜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술을 안 먹는 사람들은 왜 굳이 소주를 먹어야 되는지 이해를 못하는 거죠. 제가 예전에 만났던 사람은 술을 아예 안 먹는 사람이었는데 저를 되게 존중해주고 싶어 했어요. 그러니까 아니 너 혼자 마셔. 내가 그냥 짠짠은 해줄게 막 이러는 거예요. 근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그 사람은 안 먹는데 저 혼자 술 계속 먹고 있으면 저만 진짜 되게 알코올 중독자 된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술을 안 먹는 사람은 뭐 사회생활 하면서 술 먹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그게 결국에는 갈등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. 당연히 술은 적당히 먹는 게 가장 중요하고 절제할 줄 알아야 되지만 근데 술을 아예 안 먹는 사람은 술을 좋아하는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술 좋아하는 사람도 술을 아예 안 먹는 사람을 불편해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것 때문에 갈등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이혼 사유 중에 남편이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것도 진짜 많거든요. 저런 거는 연애할 때도 조금 맞춰볼 필요성이 있다. 어차피 왔으니까 처치 받으시면 되지.
이게 김치 얼마나 미안했어. 모르고. 간호사 맞아?
네. 그거 한 잔에 한 15번을 나눠 마시면
아, 무슨 이거를 15번 나눠 마시느니 그냥 안 마셔야지 뭔. 아, 진짜 영수를 왜 그렇게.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돌싱 특집을 보거나 돌싱글즈 이런 거를 보면은 아, 저분 되게 멀쩡한데 남자 잘못 만나가지고 그렇게 됐었나 보다, 뭐 여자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됐었나 보다 하는 분들은 또 잘못된 선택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분들의 가장 큰 단점은 여자 보는 눈, 남자 보는 눈이 없는 거인 것 같아요. 하지만 영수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. 저희 오늘은 그냥 순전히 제 사심으로 제가 좋아하는 프로 나솔 돌싱 특집을 한번 봤는데요. 나솔 돌싱 특집을 또 보는 컨텐츠를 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 제가 오늘은 진짜 순전히 변호사가 <laughs> 아니라 일개 시청자, 도파민 중독자의 입장에서 멘트를 많이 했었어가지고 이거를 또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오늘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재밌게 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다음 컨텐츠 또 재밌는 거 잘 생각해가지고 가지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희 컨텐츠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실전 변호사 채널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